안녕하세요. 국학기공 강사 남명수입니다. 오늘은 앉아서 수업하겠습니다. 예, 기혈순환 잘 때는 그런 수련, 뭐 면역력이 좋아지는 수련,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폐경락, 또 온몸을 뭐야 열 개씩 열 개씩 두들기면은 예, 뇌 잠자는 뇌를 깨우고 너무나 좋습니다. 자, 뭐야 따라 하세요. 자, 손 엄지 세우고, 자, 열 개 열 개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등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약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겨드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바꿨습니다. 반대손 엄지. 자, 이거는 이쪽에는 예, 간 쪽입니다. 조금 전에 했던 위장 쪽이고, 또 열 개, 열 개 계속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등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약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겨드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슴 쓸고 후 하세요. 자, 단전도 쓸고, 자, 팔도 어이 시원하다, 어이 시원하다. 자, 손 탁탁 터시고, 자, 많이 터세요. 그러면 모세혈관 확장돼서 손 시리고 저리고 이런 게 없어집니다. 자, 또 살랑살랑 하시고, 그 손 부딪히시면 안 돼. 아파. <laughs> 예, 자, 이번에는 예, 가슴 열기를 하는데, 예, 우리 위장하고 간하고 보관하는 막이 횡격막이에요. 거기 확 많이 열리면 폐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자, 스무 개 보겠습니다. 쉬운 거니까. 하나, 가슴 내밀고, 후 내쉬고, 숨 들어 마시고, 후 내쉬고, 후 내쉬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하시고, 자, 또 손 들고, 예, 탁탁 터시. 자, 이번에는, 예, 손, 손을 주먹 쥐고 피고 하는 거를 하면은, 뇌 굉장히 좋습니다. 치매도 안 걸립니다. 암보다 더 무서운 게 치매입니다. 치매. 치매 예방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렇게 쥐다가 필 때는 손바닥 피고, 안을 벗을 때는 주먹, 바깥은, 예, 손바닥, 요거 스무 개 해보겠습니다. 자, 주먹 쥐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또 살랑살랑 하시고. 자, 치매에 대해서 또 지도하겠습니다. 예, 어르신들 절 따라서 치매 교육도 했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하나, 예, 둘, 셋, 넷, 다섯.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숨 됐죠? 또 머리 한번 합니다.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두 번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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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습니다. 또 이번에는 이것도 치매 예방입니다. 발 벌쳐보세요. 자, 그래서 발을 탁 하면서 오므리면서 박수 치면 팔은 벌려야 됩니다. 요것도 네, 치매 교육입니다. 자, 손을 모으세요. 손을 모으고 발바닥 치고 팔을 벌립니다. 스무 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또 살랑살랑 하시고. 자, 이번에는 예, 앉아서 하는 거. 예, <clears throat> 다리 쭉 펴보세요. 자, 쭉 펴서 요거는 발을 많이 돌려주면 뇌에 그렇게 좋습니다. 자, 열 개, 열 개, 반대쪽 열 개, 열 개. 자, 천천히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밀었다, 당겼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부딪히고. 자, 살랑살랑 하시고. 자, 이번엔 또 면역력이 강해지는 거, 이 허벅지 운동하겠습니다. 다리 쭉 펴고 이렇게 해보세요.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후 내쉬고. 자, 이번에는 반동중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잡고 왼, 왼무릎 꺾으시고. 자, 이러면 뒤에 사 번, 오 번, 예, 요거는, 예, 대, 뭐야, 소장, 저기, 방광, 요, 요게가 아주 좋아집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쉬고.
바로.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쉬었다가. 자, 한 번 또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쉬고.
천천히 바로 하시고. 자, 반대. 스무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쉬고 계속 내려가세요. 발끝은 몸쪽으로 당기세요.
천천히 바로 하시고. 이번엔 두 다리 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쉬고 무릎에 다 보세요. 뒤꿈치는 밀고 발끝은 당기세요.
천천히 바로 하시고.